네, 반갑습니다. 혼혈인으로 구성된 죽마고우 팀입니다. 아, 멋진 네 분의 남자분. 푸근함이 매력적인 빌리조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빌리 조엘입니다.
예, 함중아와 양키스의 멤버 정동권 씨, 나훈아를 닮은 남자 이명호 씨, 100여 편의 드라마에 출연한 강필구 씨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일단은 저 우리말 참 잘하시네요, 네 분 다. 예, 얼굴이 익숙하신 분들도 계시고요. 예, 빌리조엘 씨는 이름이 또 빌리 조엘이에요. 예, 예.
아, 예, 미국 이름으로는 빌리 조엘입니다.
<laughs>
네, 88년도에 귀화를 했습니다. 그래갖고 한국 이름도 갖고 있습니다. 저 고재헌입니다.
아, 고재헌 씨.
예.
어느 이름이 더 편하세요? 고재헌과 빌리조엘.
아, 고재헌이 낫죠. 아무래도 한국에서 살려면.
<laughs> 원래 국적은 어떻게 되시는 거죠?
아, 이거 미국인데요.
예.
이태리계 미국인인데 귀화를 했어요. 88년도에. 예.
아, 그러니까
제가 귀화 시험 봐갖고 당당히 1등으로 합격했습니다.
1등으로, 예. 귀화 시험에서 뭐 기억나는 문제 같은 거 있나요?
아, 그때 당시에 뭐 대한민국의 초대 대통령이 누구냐? 그 뭐 이승만 씨.
이승만 대통령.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한국에서 제일 높은 산이 뭐냐니까 이북에 있는 거 대도 됩니까? 그랬더니 아, 거기는 한국 아니냐 그래서 백두산. 맞다고 해갖고 몇 가지 하니까 그 감독관이 그러더라고요. 한국에 좀 오래 사셨나 봐요. 예, 군대 생활을 한국에서 했습니다, 제가. 군대 생활을 한 17년을 하고 귀화시험을 받거든요.
예. 어허.
그랬더니 뭐 더 이상 알아볼 거 없다고, 아유, 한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면서 바로 주더라고요.
그게 옆 동네 아저씨가 하는 말 같죠? 말투가. <laughs> 예.
감사합니다.
전혀 저 낯설지 않고요. 정동권 씨도 낯이 있거든요. 예, 일단 함중아와양키스 멤버입니다. 예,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또 CF도 나오셨었잖아요.
예, 그렇죠. 제가 70년도 후반에는 말 타고 나오면서 무슨 우유, 워, 그다음에 예, 그다음에 90년도에는 인기스타 김혜선 씨하고 같이 찍은 우리 무슨 통통 뭐, 오, 이 말도 정답이네 하는 <laughs> 예, 그 유행어를 퍼뜨리고 감사합니다.
아, 우유 CF. 아, <laughs> 기억나시죠? 아,
당신의 고운 정, 나의 깊은 정, 당신이의 줄기 되고 잎이 되고 나를 위해 꽃이 피고 열매 되어 아들 나와라 뚝딱뚝딱 딸 나와라 와라 뚝딱뚝딱 알콩달콩 행복하게 살아봅시다. 이런 스타일입니다.
예.
그리고 이명호 씨는 예, 그 지금 하시는 일이 어떻게 되시죠?
예, 택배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어떤가요? 그 택배를 받으시는 분이 처음에 봤을 때는 좀 놀랄 수도 있겠어요. 그죠?
그런 적이 많습니다. 제가 이제 노크를 하고 들어가면 웬 외국 사람이 왔나 하고 이렇게 좀 오해를 좀 많이 사기도 했고, 좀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조금 아는 사람들은 많이 알아주시고, 지금은 이제 아마 다문화가 많으니까 옛날보다는 조금 낫죠.
예. 예. <laughs> 예, 예. 예. 네. 원래 국적은 어디세요?
저는 서울입니다. 대한민국.
아, 대한민국 국적, 서울에서 태어나신 거죠?
네. 네.
어디, 저 고향이 어디세요?
영등포입니다.
아, <laughs> 원래 아버님 국적은 어디?
미국입니다.
미국이시고, 그렇군요. 좋습니다. 강필국 씨는 지금 어떤 일 하고 계시는지요?
강동구에서 조그맣게 호프집 하나 하고 있습니다.
네. 아, 호프집 사장님이세요?
예. 제가 사장이 아니고 저희 집사람이 사장이고 저는 회장입니다.
아. <laughs> 아, 예.
<laughs>
근데 얼굴 많이 뵀죠? 예, 드라마에서 많이 뵀었고, 무려 100편이 넘는 드라마에 나오셨다고. 얼굴이 약간 마이클 더글러스 닮으셨어요. 굉장히 잘생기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근데 그 제가 궁금한 게 네 분이 어떤 인연으로 이렇게 모이시게 된 건지.
저희는 저기 어릴 때부터 그냥 이렇게 우리 혼혈들만 있는 이런 사회단체에서 같이 자랐어요.
아, 예.
같이 자랐고 또 같은 또 혼혈이고 하다 보니까 서로의 마음을 아니까 또 서로 의지할 수 있고 서로 얘기할 수 있고 그게 지금 벌써 45년 이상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가 여기 나왔을 때 그런 것 때문에 죽마고우로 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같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아. 정말 오래된 친구네요.
예.
자, 그러면 잘하자는 응원 겸 해서 여러분들이 그 노래를 준비해 오셨다고 들었거든요.
아, 예.
예. 어떤 노래 준비하셨나요?
예. 내게도 사랑이.
아, 예, 좋습니다.
시간이 흘러서 가면 아픔은 잊어진다고 남들은 말을 하지만 그 말을 믿을 수 없어. 내게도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고. 죽자 죽어. 내게도 사랑이 있었다면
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오.
예! 첫 번째 관문이죠. 1라운드. 제한 시간 동안 총 20문제를 맞히시면 되고요. 1라운드를 통과하게 되면 저희가 상금 1,000만 원을 적립시켜드리고 2라운드에 진출할 수 있게 해드립니다. 자, 과연 네 분의 나이의 합은 어떻게 될지 나이부터 보여드립니다. 오, 이렇게 되셨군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아니, 빌리조엘 씨 놀라셨어요?
네.
나이 보고.
아니, 내가 제일 작으니까요.
<laughs> 아, 제일 동생이시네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자, 나이의 합은요? 237초. 시간으로 환산해보죠. 3분 57초. 자, 빌리조엘 씨부터 문제 드립니다.
시조 동창이 밝았느냐 노고지리 우지진다에서 노고지리는 어떤 새를 뜻할까?
종달새.
생생한 이끼를 바로 뜯는다는 순우리말로 머리카락보다 가늘며 파래와 비슷한 녹조류는?
김.
감쪽 같다 해서 감쪽은 이것에서 유래했는데 감을 말려 만든 이것은?
곶감.
태조 이성계의 일화에서 유래된 사자성어로 심부름을 가서 오지 않는 이를 가리키는 말은?
통과.
직책을 맡았을 때 이것 쓰다라고 하는데 과거 머리에 쓰던 의관인 이것은?
감투.
밀전병을 포함한 9가지의 다양한 재료를 담았다 해서 이름 붙여진 전통 음식은?
통과.
결혼하지 않은 시동생의 호칭은 도련님. 그렇다면 결혼한 시동생의 호칭은?
서방님.
인도에서 실크로드를 통해 중국으로 들어와 호국의 산초라고 불린 향신료는?
후추.
가수 현인이 부른 베사메 무초에 나오는 리라꽃은 무슨 꽃을 말할까?
라일락.
꼬드기다라는 말은 민속놀이인 이것의 기술에서 유래됐는데 이것은?
연날리기.
우리나라 고속도로 통행권의 유효기간은 최대 몇 시간일까?
24시간.
쓸모는 없으나 버리기 아까운 것을 비유하는 말 계륵은 닭의 무엇을 뜻할까?
통과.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는 맥주는 사람이, 이 술은 신이 만들었다 했는데 이 술은?
와인.
콩쥐팥쥐전에서 콩쥐팥쥐의 성은 최씨. 그렇다면 심청전에서 심청의 성은?
심.
윷놀이에서 윷은 말판에서 몇 칸 이동할까?
4칸.
조선 태종 때 일본 왕이 선물한 동물로 후에 사람을 밟은 죄로 귀양을 갔던 동물은?
통과.
곱창전골에서 곱창이란 소의 어느 부위를 말할까?
곱창, 곱.
동화 헨젤과 그레텔에서 두 주인공이 왔던 길을 표시하기 위해 사용한 음식은?
빵.
오이지, 짠지, 단무지에서 지는 무엇을 뜻할까?
김치.
북방의 침입을 막기 위해 진시황 때 축조한 중국을 대표하는 성벽은?
만리장성.
베토벤이 그 자체가 작은 오케스트라라고 표현했으며 보통 6줄로 된 이 악기는?
기타.
보건복지부에서 올해부터 전염병이라는 명칭을 이것으로 교체했는데 이것은?
신종플루.
과자가 부스러지지 않도록 포장할 때 넣는 기체로 비행기 타이어에도 넣는 기체는?
공기.
우리나라 관용 여권의 색깔은 붉은색, 그렇다면 일반 여권의 색깔은?
녹색.
오징어와 유사하게 생긴 연체동물로 고로거라고도 불리는 이것은?
쭈꾸미.
이미 봤다라는 뜻의 프랑스어로 기시감이라고도 불리는 심리현상은?
대자보.
본차이나는 고령토에 이 동물 뼈를 갈아 넣은 도자기인데 이 동물은?
소.
산후 보양식으로 많이 먹는 가물치는 이 색깔 물고기라는 뜻인데 이 색깔은?
녹색.
잠을 오게 만드는 성분이 있는 이 채소는 주로 쌈으로 먹는데 무엇일까?
상추.
미국의 소설가 허먼 멜빌의 소설 모비딕에서 모비딕은 어떤 동물일까?
고래.
성공! 아, 대단합니다. 야, 이게 웬일이에요.
우리들이 이렇게 이제 학교 다닐 때 보면요.
네네.
뭐 이거 놀림 받고 이래가지고 뭐 공부를 못했을 것 같다는데 보셨죠?
예.
보셨죠? 야, 다문화 가족 여러분들 힘이 있습니다.
아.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갑시다.
예, 예.
이거 이 프로 말고 또 그 퀴즈 프로 뭐 100대 1인가?
1대 100이요.
예, 1대 100 그걸 보면서 몇 번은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맞춰본 적이 있어요.
오, 오.
집안에서 이제 테레비를 보면서.
예.
근데 거길 나가려면 누구한테 또.
그렇죠. 이제 손범수 씨하고 좀 얘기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예. 아, 그래요. 그래도 저 미국이 고향이신데 테레비가 뭡니까? 예, 테레비를 보면서.
아니, 한국 발음으로 이제 테레비. 내가 우리 교회에서 할머니들이랑 놀아요.
예.
그러니까 발음이 좀 그 된장국 냄새 나는 그 한국 발음이 많아요.
아.
할머니들이랑 노니까는요.
할머님들하고 뭐하고 노세요?
아, 쎄쎄쎄하고.
<laughs>
우리 교회에 환자분들이 많아요. 연로하시고 그 생활보호 대상자 이런 사람들이 많아갖고 이제 그 관공서고 쫓아다니면서 힘든 사람들 내가 이제 그 뭐 서류도 떼다 주고 뭐 이제 그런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진짜 좋은 일 많이 하십니다.
내가.
예. 자, 우리 죽마고우 팀 1,000만 원 적립에 성공을 하고요. 지금부터 2라운드 시작합니다.
2라운드는 네 문제를 연달아 맞히는 문제입니다. 성공하면 최종 라운드인 3라운드에 진출하게 되고요. 추가로 2천만 원의 상금을 적립해 드립니다. 자, 빌리조엘 씨, 예, 제시어를 이제 골라주셔야 되거든요. 6개 중에
5번이요.
5번을 고르셨습니다. 5번 열어주세요. 자, 부엉이 문제가 나왔습니다. 지금 부엉이 표정 짓고 계신 거예요? 예. <laughs> 예. 자, 빌리조엘 씨부터 문제 드립니다.
공자는 논어에서 이 나이가 되면 귀가 순해져 어떤 일을 들으면 곧 이해가 된다고 했는데 이 나이는 몇 살일까? 1. 쉰, 2. 예순.
쉰. 1번 쉰.
1번 쉰. 빌리조엘 씨 아닙니다. 아, 예순이었습니다. 예.
아, 난 한국 사람이 조금 일찍, 중국 사람이 일찍 늙는 줄 알았더니 한국 사람들이랑 똑같군요.
<laughs> 중국 사람이라고요? 예.
예, 공자가 원래 중국 사람 아닙니까? 그 중국은 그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어서 좀 일찍 늙을 줄 알고 쉰으로 그랬더니 괜히 아는 척했네.
예.
예.
자, 그럼 정동권 씨 제시어 골라주세요.
예. 2번 고르겠습니다.
자, 2번을 고르셨습니다. 열어주세요. 1970년대 외화 시리즈입니다. 자, 정동권 씨부터 문제 드립니다.
1970년대 유행했던 인기 외화 시리즈 원더우먼에서 원더우먼이 총알을 막아냈던 이것은 무엇일까? 1. 팔찌, 2. 망토.
1번 팔찌.
1번 팔찌. 정답!
1970년대 인기 외화 시리즈 600만 불의 사나이에서 불의의 사고를 당한 후 최첨단 생체공학에 의해 초능력자로 다시 태어난 주인공의 원래 직업은 무엇일까? 1. 경찰관, 2. 우주비행사.
2번 우주 비행사.
2번 우주 비행사. 이명호 씨. 정답! 열심히 보셨나 봐요, TV를.
그 나레이션을 내가
좀 좋아했어요?
예.
TV를.
압니다.
예.
전 우주비행사 스티브 오스틴.
그렇죠.
그는 로켓 모의 비행 시험 중 불의 사고로 양쪽 팔과 한쪽 눈과 양쪽 다리를 잃었다고 이렇게 나오는 게 있습니다. 그게.
예. 본인 문제나 좀 잘 맞춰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1970년대 방영된 외화 월튼네 사람들은 산골에 사는 대가족 이야기인데 늘 한결같던 엄마의 마지막 대사가 인상적이었다. 그 대사는 무엇일까? 1. 얘들아 잘자. 2. 얘들아 사랑해.
2번 얘들아 사랑해.
2번 얘들아 사랑해. 아닙니다. 아, 빌리조엘 씨. 이것도 좀 설명 좀 해주실래요?
그 어머님이 항상 그 언덕에 있으니까 바람도 불고 그러니까 다 이렇게 하면서 항상 애끼고. 근데 어머님이 돌아가시잖아요, 나중에.
예.
예, 돌아가시면서 얘들아 잘 자 그러고 가시는 거예요.
<laughs> 예. 정동건 씨 맞습니까, 이 말이?
대충 넘어가요. 뭘 따질라 그래.
<laughs> 아니, 설명이 너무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아니, 또 구박하려고 또.
저는 할 말이 잊었어요.
아, 예.
아, 또 구박하려고.
예. 자, 이제 남은 기회는 두 번입니다. 자, 이제 이명호 씨가 제시어를 골라주시겠습니다.
1번 하겠습니다.
1번 하셨습니다. 열어주세요. 1990년대 스포츠 선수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이명호 씨 스타트를 잘 끊어주시기 바랍니다. 문제 드립니다.
이 야구 선수는 가수 양수경, 이종범 선수와 함께 음반을 발매한 특이한 이력이 있으며 1996년 일본에 진출했는데 누구일까? 1. 이상훈, 2. 선동열.
1번 이상훈.
1번 이상훈 선수. 이명호 씨 아닙니다. 아, 선동열 선수였어요. 양수경 씨와 함께 그 2&1이라고 94년 7월에 음반을 발매했던 기억이 있고요. 자, 죽마고우 팀 이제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시면은 이제 여기서 탈락입니다. 좀 긴장을 풀어드리겠습니다. 빌리조엘 씨, 그 <coughs> 취미가 평소 무엇인지,
아, 취미가 낮에는 이제 뭐 시간이 주로 많으니까 이게 연속극, 저녁 때 또 연속극을 많이 봐요, 테레비를. 예, 예, 그 뭐 요즘에 그 한참 그 유명한 웃어라 동해야?
요즘에 즐겨보는 연속극은 어떤?
근데 나 그걸 보고요. 그 미누리로 나오는 아가씨 있잖아요.
잠시만, 미누리는 누굽니까? 미누리요?
아니요, 미우니까 미누리, 이쁘면 며느리 그럴 텐데.
<laughs> 미운 며느리를 줄여서.
아, 진짜 막, 이거 뭐 싸가지 없다 그럴까. 말도 막 울분이 나요. 근데 그 탤런트를 실제로 KBS 본관 앞에서 봤어요, 내가.
아, 박정화 씨요?
네, 박정아 씨를 내가 봤어요.
예, 예.
근데 끝나고 가는데 그 뭐 PD 분들하고 이렇게 나오다가 안녕히 계세요, 수고했어요 그러는데 어우, 나도 모르게 이런 게 쑥 올라왔다. 나도 모르게 욕할 뻔했다니까요.
아, 박정화 씨를 보고.
네. 그렇다고 내가 박정아 씨 미워하는 건 아니에요. 사랑합니다, 박정아 씨.
<laughs> 그 드라마 속 주인공들 뭐 성대모사도 할 줄 아신다면서요?
서울 뚝배기라고. 그 주연 씨. 그 뭐라고 하면 이제 말문이 막히면 아니 갈랑요?
우리 대한민국 이 부장한 아줌마들 참 많이 왔구만. 아줌마들 경제가 힘들더라도 조금만 참고 견디면 2,000불, 2만 불, 8만 불 그땐 다 잘 살 것입니다. 뭉칩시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습니다.
예.
뭉칩시다.
<laughs> 이야, 정말 잘하시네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아, 이거 정동권 씨 같은 경우는 이제 함중아와양키스 팀 내에서 뭐 별명이 있으셨다고 들었거든요.
예. 정드롱이라고. <laughs>
오.
아랑드롱 비슷하게 생겼다고.
아, 지금은 알랑드롱보다 지금 훨씬 더 나으세요.
아, 고맙습니다. 아, 예.
예. 또 정드롱 말고 또 다른 별명은?
채틀러라고요.
최틀러.
예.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머리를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어.
하더.
아, 야, 비슷하네요, 진짜. <laughs> 그 혼혈인 분들에 대한 인식이 많이 나아지긴 했습니다만 어떻게 좀 느끼세요? 45년 동안 있으시면서 그 인식이 좀 나아졌다는 걸 느끼시나요, 이명호 씨는?
예, 지금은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예전엔 많이 좀 안 좋았죠.
예전에는요, 제가 택배하기 전에 택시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예.
택시 운전을 하는데 지금 저 빌리조엘하고 밤 없어 일을 할 때 제가 이제 가끔 태우러 댕기고 경찰관이 잡는 거예요.
네. 예. 예. 예.
그래서 뭐 때문에 그러냐 했더니 외국 사람이 택시를 훔쳐간다. 신고를 받았다는 거예요.
아. 어.
둘이 나오는데 느닷없이 그냥 팔을 꺾더니 그냥 나오라 그러고 그 왜 형사들 갖고 다니는 수갑 있잖아요.
예.
그걸 채우려고 그러더라고. 아, 왜 그러냐 그랬더니 어머 이놈들 한국말도 잘하네. 어?
놀랬겠죠, 처음엔. 예.
택시 도둑놈 주제에 뭐 말이 많아 이 새끼들아 그래.
어.
그래서 우리 이제 혹시라 보시라도 우리 혼혈아뿐만 아니라 이제 그 주한 외국인들 일하러 오신 분들 보더라도 조금 더 따뜻하게 안아주고.
어.
근데 우리는 토종 한국인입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우리는 한국인이에요. 나 대한민국 주민등록을 다 갖고 있고 정부와 품질을 보자는 KSP 한국인입니다.
예. KS 마크, KSP 한국인.
그러니까 좀 더 아껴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부탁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파이팅 한번 보여주실까요? 예, 예.
예, 예.
자, 네 분.
하나, 둘.
셋.
네. 강필국 씨, 제시어 골라주시죠.
6번 하겠습니다.
자, 6번을 고르셨습니다. 열어주세요. 네, 1960년대 가수에 대한 문제입니다. 강필국 씨 문제 드립니다.
1961년에 데뷔한 이 가수는 개인 최다 공연으로 세계 기네스북에 등재되기도 했는데 이 가수는 누구일까? 1. 이미자, 2. 하춘화.
1번 이미자 씨 하겠습니다.
이 문제를 맞히면 빌리조엘 씨에게 문제가 넘어가고요. 틀리면 여기서 죽마고우 팀의 도전은 종료됩니다. 1번 이미자. 아닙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정답은 하춘화 씨였죠. 아, 많이 안타까우시죠?
너무 안타깝습니다.
예, 그래요. 오늘 그래도 이 2라운드까지 올라오셨는데 오늘 어떠셨는지 좀 여쭤볼게요.
굉장한 추억이었고요.
네.
뭐 짧은 지식이나마 여기서 지금 펼쳤다는 거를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예. 네.
마지막으로 제가 자식들한테 제가 이제 마음으로 난 자식 또 몸으로 난 자식이 있는데요.
예. 예.
이름이라도 부르고 지금 복덕이, 무열이, 은정이, 영준이 이게 사남매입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손주가 다섯 있고 이제 뭐 아버지가 변변치는 못하지만 그래도 있는 날까지 사는 날까지는 지켜줄 테니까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서 사회의 일꾼이 큰 일꾼이 됐으면 고맙겠습니다. 더 바랄 게 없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멋진 아빠 이명호 씨였습니다. 강필국 씨는 부모님께 하실 말씀이 있으시다고 들었거든요.
예. 저를 뭐 한 60 몇 년 동안 이렇게 키워준 제 어머니가 지금 한 분 계시고 있어요. 올해 이제 90이신데 몸이 해마다 이제 틀려지십니다.
예.
예, 좀 많이 이렇게 좀 아프신데 제가 아직 그 어머니하고 같이 살질 못하고 있어요.
예. 네.
어머니가 좀 같이 사는 걸 좀 싫어하시고, 그래서 하루 빨리라도 이제 어머니를 모셔서 같이 어머니 오래오래 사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어머니 사랑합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어머님 얘기하니까 슬프더라도 들어주시고, 저는 어머니하고 같이 손을 잡아본 적이 없어요.
예.
항상 어머니가 3m 앞에 가면 제가 쫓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근데 그 어머님은 그리고 3m 뒤에 오는 내가 걱정되니까 몇 발짝 가시다가 돌아보고, 몇 발짝 가시다 돌아보고. 아, 참 지금 생각하면 그 대물림을 저는 제 아들이나 딸한테 해주기 쉽지 않은 거죠.
예, 예.
이렇게 떳떳하게 이렇게 이런 데 나와서도 우리가 내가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우리 아들 딸내미는 제가 손잡고 같이 한국인으로서의 완전한 한국인으로서의 더 잘 되고 더 열심히 하고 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태웅이, 민아, 화이팅!
네! 네, 뭐 혼혈인에 대한 뭐 사회적 인식이 많이 낮았습니다만 우리가 갈 길이 아직 멉니다. 정말 편견과 차별 없는 세상을 꿈꾸면서 우리 네 분의 용기 있는 도전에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예, 죽마고우 팀이었습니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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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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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